자, 이번에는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공부하는 팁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배운 걸 가지고 이제 제대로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상황에 본인이 몰입을 해야지, 그 상황이 같이 공감이 돼야지 이제 표현을 외우지 않고도 우리가 배운 훈련을 가지고 표현을 외우지 않고 그냥 익힐 수가 있는데 이 상황을 몰입하는 그 환경을 만들기가 우리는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애니메이션이나 미드나 영어 동화를 많이 활용을 하죠. 그 중에서 저는 제일 추천하는 방식은 영어 동화예요. 일단은 영어 동화는 속도가 자기가 조절할 수 있죠. 자기가 읽고 싶은 속도대로 읽으면 돼요. 그리고 음미를 하고 그냥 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구나. 근데 영어 동화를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나 그래도 되도록이면 구해서 보세요. 도서관에서 좀 빌려서 보세요. 제가 책에서 추천해드리는 그 시리즈가 가장 국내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가장 구하기 쉽고 웬만한 구립 이상의 도서관에는 전부 다 있는 책이어서 그 책들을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영어 동화를 반드시 구해서 적용을 해보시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팁은 평소에 그냥 이렇게 밥 먹다가 TV 켜놓는데 이왕에 TV 켜놓을 거 그냥 이렇게 만화라든지 미드 틀어놓으면요, 그걸 다 알아들으려고 하면은 끝이 없죠. 예, 그거 그냥 켜놓고 밥 먹는 김에 중간중간에 한 번씩 나오면은 아, 저거 저렇게 쓰면 되겠구나, 이거 이제 구경하는 방법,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이제 처음부터 잘 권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많은 분들이 미드라든지 애니메이션 공부의 포커스를 안 들려요. <laughs> 자, 이러면서 못 알아듣겠어요. 이거랑 두 번째는 자막을 언제나 나는 미드를 자막 없이 보는 날이 올까요? 이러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말 인생의 종착지가 나는 내 인생에 미드를 자막 없이 보는 게 끝이다. 이것만 이루면 정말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laughs> 이런 분들 같으면 그걸 목표로 삼으시는데요. 안 그러신 분들 자막 보면 어때요? 그리고 자막 안 보면 어때요? 그냥 일단 내가 흐름을 가지고 이해를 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이제 좀 더 현실적으로 미드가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거는 그냥 이렇게 쭉 보다가 자막 보시고 싶으면 보시고, 물론 나중에 <laughs> 언제 그 경지에 이르면요. 안 보고 싶으면 안 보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아, 저 상황에서 저 표현들을 저렇게 처리를 하는구나, 이걸 좀 익히시는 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애니메이션과 미드의 레벨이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저는 참 그 주장을 싫어요. 초보자들에게 좋은 미드. 초보자에게 <laughs> 미드가 좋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초보자도 무난히 볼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그분은 이미 고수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할 때 좀 비교적 쉬운 미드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제가 현장에서 정말 영어가 답답해서 진짜 고민을 해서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이렇게 기존의 고수들의 시각에서 봤던 것보다는 그 레벨의 차이가 현장에서 좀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초보자들에게 좋은 미드는 사실 말이 앞뒤가 조금 안 맞다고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 미드나 애니메이션은 보조도구고 그냥 흥미, 오락이 일단 매 1차 관심이고요. 두 번째는 알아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사고력에서 배운 그런 물리적인 감각들이 보이는 장면을 그냥 상황을 좀 따기 위해서 그냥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아무리 쉽더라도요. 지금부터 이제 추천드릴 애니메이션들이 한두 개 있는데 그 정도의 수준을 전부 다 알아듣고 말할 줄 알잖아요. 그러면 그 애니메이션이 비록 3살, 4살 대상으로 하든지 7살, 6살을 대상으로 하든지 그 애니메이션을 완벽하게 알아들을 줄 알고 그대로 이렇게 쓸 줄 아는 수준이 된다. 그러면 원어민이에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그 목표 자체에 눈을 좀 많이 낮춰야 돼요. 아, 3살짜리 애 애니메이션인데 나 못 알아듣겠어요. 원래요. 그거 다 할 줄 알면 원어민이라니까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팁을 한 두세 가지, 네 가지 정도 이렇게 드렸죠. 요거 그냥 하나씩만 좀 짚어드리고 실제로 이거 적용하는 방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영어 공부에 포커스를 제대로 맞추시라는 거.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알아듣는 게 일생일대의 목표다. 내 인생의 종착역이다. 그러신 분들은 그걸 이제 알아들을 때까지 수백 번 들으시면 돼요. 정말 테이프가 늘어나고 이렇게 비디오, DVD가 고장이 날 때까지 이렇게 맨날 보시고 책 보시고 사전 보시고 스크립트 막 달달 외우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최소한의 시간을 써가지고 그냥 영어로 의사소통하는 실력만 키우고 나머지 시간에 내 거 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포커스를 그냥 쭉 보다가 그냥 밥 먹는 김에 TV 하나 이렇게 틀어놓고 보다가 제가 넘어졌다 할 때 get down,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저럴 때 쓰면 되겠네. 아니면 강도가 들어와고 야, 다들 엎드려 이럴 때 get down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럼 오, 저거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 포커스를 조금 다르게 두시는 거. 그래서 같은 얘기인데 잘 못 알아듣는 문장은 진짜 마음 편하게 제발 좀 넘기세요. <laughs> 네, 진짜로 제가 너무 노파심이 나서 이렇게 자꾸 말씀을 드려요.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제가 늘 얘기를 하죠. 제가 하는 얘기가 너무 당연한 것 같아서 어떤 분들은 당연한 얘기를 왜 그렇게 길게 하느냐, 지겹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당연한 걸 실천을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실천을 안 하는 걸 이렇게 본인이 잘 못 느끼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이 얘기 같은 얘기인데 아, 이거 넘기라니까요. 근데 이 말인데 앉아서 설명을 들을 때는 네, 그렇죠. 근데 막상 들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그 무의식 속에는 아, 나 알아들어야 돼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그것 좀 넘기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팁을 드리는 게 요거 조금 중요한 팁인데요.
그 영어 듣기도 마찬가지인데 듣기를 할 때요. 정말 초보 단계에서는 그 스크립트라든지 자막을 보고 안 보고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애초에 소리나 리듬감에 노출이 되는 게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소리 리듬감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실은 제가 봤을 때 거의 학생들의 70% 정도의 문제는 눈으로 봐도 그 내용을 이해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내용 자체에 모르는 표현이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들리는 속도에 비해서 이렇게 눈으로 읽고 이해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이 갭은 사실은 읽기 능력을 향상을 시켜야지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 단계에서 영어 듣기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무조건 그냥 그러면은 이렇게 들릴 때까지 들으면 되나요? 이 얘기가 아니고요. 오히려 그냥 저는 캡션을 보라고 얘기를 해요. 스크립트 보라고 해요. 저희 원래 오프라인에서 리딩 랩이라는 과정이 있었는데 그 과정은 이제 온라인으로는 하기가 형태 자체가 조금 힘들어서 제가 지금 온라인에서는 하진 않는데, 그거 뭐냐면 그냥 영어 동화책을 가지고 같이 그냥 리듬감 살려서 따라 읽어요. 근데 이거 할 때 스크립트 반드시 처음에 당연히 보고 읽어요. 당연히 보고 읽고 이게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입이 그냥 이 리듬감만큼 혀 끝에 이 표현들이 몸에 익어 있으면 그대로 그냥 활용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때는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연습하실 분들은 연습을 하시거든요. 근데 핵심은 스크립트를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리듬감만큼 이거 따라 읽을 수 있느냐. 그게 이제 학생들이 적은 시간 투자를 해서 연습한 거에 비해서 듣기 실력이 빨리 이렇게 늘었던 그 포인트, 비법이었어요. 그래서 이 영어 애니메이션을 보실 때도요. 뭐 DVD를 보실든 애니메이션을 보시든 좀 쉬운 내용들을 활용을 하시되 되도록이면 처음에는 캡션 있는 거를 보세요. 캡션 있는 걸로 캡션은 뭐냐면 자막이랑은 좀 달라요. 자막은 번역을 해가지고 그냥 한글로 쓰거나 아니면은 영어로 이렇게 그 같은 상황의 문장을 이렇게 적어주는데 영어 자막이랑 영어 대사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같은 상황인데 미묘하게 조금씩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캡션은 뭐냐면 진짜로 이 대사를 하는 거를 그대로 밑에 글씨로 쳐주는 거예요. 그런 걸 구할 수 있으시면은 그거 그냥 활용해서 보시는 게 어떤 의미에서 좋냐면 내가 눈으로 봤던 소리랑 귀로 듣는 소리가 다른 게 상당히 많아요. 그거를 이렇게 확인하는 그 시기가 그러니까 기회가 돼요. 제가 맨날 이거 눈으로 보는 소리랑 귀로 듣는 소리의 차이를 가장 결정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헤르미온느라는 아이의 이름인데, 그거 제가 옛날에 블로그에 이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러는데 진짜 안 들려요. 그거 거의 허마이오니 이런 거의 이 수준으로 이렇게 하는데 걔가 또 빠르게도 읽어요. 그래서 그냥 헤르미온느를 상상하고 있으면 <laughs> 절대 그 단어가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 눈으로 봤을 때 저 단어 나는 저렇게 읽었을 것 같은데 소리가 전혀 다르네. 이 경험을 많이 하시는 게 굉장히 듣기에 도움이 돼요. 초보 단계에. 그래서 캡션 보고 읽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눈으로 보면서 애니메이션에 캡션이 있으면 단어를 다 모르고 표현을 다 몰라도 비슷한 상황에서 그냥 단순한 상황이면요. 대충 저 상황에서 이런 말 할 것 같은데 대충 이렇게 쓰네? 이러면은 약간 건져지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막 없이 보려는 노력은 애초에 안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별로 크게 도움이 안 돼요. 이렇게 듣기에도 도움이 안 되고 이해 실력을 높이는 데도 크게 도움은 안 되고, 그다음에 캡션 그냥 한글 자막이라도 있으면은 아, 대충 뭔 말인지 몰라도 저 말을 할 때 저런 소리구나. 그러니까 단어를 모르고 안 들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뭉탱이로 뭐 저런 음의 <laughs> 소리가 나는구나. 여기에 노출되는 것도 아주 약간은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제 캡션이 있는 것들을 활용을 하시면은 아, 비슷한 소리가 저렇게 되는구나. 이것도 약간 이렇게 조금 도움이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듣기 같은 경우는 머릿속의 문제가 아니고요. 이 발음 기관, 즉 이 혀랑 결국 혀의 위치예요. 이 발음이라는 게 이 혀가 어느 위치에서 이렇게 고정이 되면서 음가를 내는가, 이 혀 근육이랑 이 턱관절, 이 근육이 단련이 돼야지 발음이 되고 듣기가 되거든요. 결국은 자기가 따라 읽을 수 있는 속도의 교재를 스크립트를 보면서 따라 읽으시는 게 듣기 뚫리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고, 지금 이제 애니메이션 얘기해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애니메이션은 기본적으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듣기 연습을 하는데 자기가 따라 읽기에는 처음에는 좀 적합하진 않아요. 너무 빨라요. 생각보다 빠르고, 그래서 조금 이게 훈련이 되신 분들, 영어 동화 CD로 좀 훈련이 되신 분들은 이것도 평소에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캡션을 보고 하시는 거, 자막 보는 게 오히려 더 편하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거, 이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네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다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포커스를 자꾸 단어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자막에 집중하지 말고 그냥 전반적으로 큰 틀만 이렇게 따고, 얘를 현실적으로 활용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테마들을 문장에서 이렇게 영화 속에서 활용을 하면서 아, 저렇게 활용되는 걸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이거 한번 익혀보는 거, 그런 의미로 이제 애니메이션을 활용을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취미 생활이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기도 하는데 집에 쿡티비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거기에 보면 유아용 애니, 그리고 이제 제 동생도 제가 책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캐릭터 디자인을 하니까 저희는 약간 이제 이게 학습의 의미에서 그냥 심심하면 한 번씩 봐요. 그냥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거의 쓸만한 것들을 한 번씩 다 틀어보고 이렇게 봤더니 현실적으로 성인의 눈높이에서, 물론 제 눈높이일 수도 있는데 제 눈높이에 맞췄을 때 반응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수많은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본인 취향이 있는 거 그거 있으시면 그냥 활용을 하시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 좀 현실적으로 도움이 많이 됐던 애니메이션이 두 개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까이유라는 만화가 있어요. 까이유 만화 이거 구글에서 유튜브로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얘가 조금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렇게 쓰든가? 곰 가족인데요. 쿡에 있는 이름은 우리는 곰돌이 가족이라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이것도 DVD가 나와 있어요. 얘네 다 DVD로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구글 같은 데서 잘 찾으시면요. 유튜브에 상당히 다 구할 수 있는 자료들이에요. 이왕이면 구할 수 있는 자료를 좀 <laughs> 설계를 해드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얘가 한 6, 7살 정도 레벨이고 얘는 이제 서너 살 정도의 레벨인데 나중에 이 정도 수준까지 할 줄 알면은 진짜 유용한 표현이 많은데 얘는 처음 하면은 좀 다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얘는 약간 더 실력이 쌓였을 때 이 에피소드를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 전에 할 때는 까이유, 얘는 한 서너 살 정도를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까이유 같은 경우는 애초에 3살, 4살 되는 아이가 이제 처음 세상을 사회든 친구든 뭐 유치원이든 세상을 겪으면서 이제 엄마 아빠가 이러이러한 거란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일상 상황 생활에서 우리가 평소에 수능이나 토익책 같은 데서는 전혀 나오지 않는데 정말 내가 말하려면 궁금한 표현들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얘가 애기들 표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애기들 거는 성우가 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사람이 원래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높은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네, 높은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실제로 이 톤이 높아서 애기들은 굉장히 잘 들리는 톤인데 나이가 들면요. 그 10대, 20대 때 들렸던 소리가 나이가 들면은 그 톤보다 좀 잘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처음에 알아듣기가 조금 힘들고 두 번째는 이 성우가 할머니 성우인데 너무 할머니 목소리로 <laughs> 이렇게 열심히 내셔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알아듣기가 조금 이렇게 힘든 그 감이 있어요. 그걸 약간 감안하고 이 소리에 조금 익숙해지시면 또 볼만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상생활들 있고 그다음에 얘는 이제 6살, 7살 정도 아니면 초등학교 아이들의 이야기다 보니까 조금 더 현실적인 에피소드, 우리들이 당장 쓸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들도 많고 집안에서 이제 가족끼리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 처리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얘는 이제 책으로도 나와 있는데 저는 책보다는 얘는 애니메이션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듣기 교재로 책으로 이렇게 CD로 나온 교재들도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거보다는 그냥 The Berenstain Bears를 이제 구글에서 찾아가지고 그 에피소드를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얘네들은 내가 알아들으려고 생각하면은 이거 다 알아들고 쓸 줄 알면 원어민이라고 했죠. 그래서 알아들으려고 하지 말고요. 우리가 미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지 않으면 좀 잘 보기 힘든 진짜 일상적인 표현인데 여기서 The Berenstain Bears에서도 어떤 표현이 나왔냐면 나 오빠한테 아니 너 오빠한테 감기 옮았구나 이런 류의 표현들도 굉장히 간단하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거 궁금하시죠? 네, 안 알려드릴까요? <laughs> 네. 여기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You got brother's cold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거 쓰라고 <laughs> 이렇게 보시라는 거예요. 그냥 보다가 알아들어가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들리면은 활용을 하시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좀 듣기나 인풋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활용을 하시면 진짜 정말 제가 이때까지 경험한 교재 중에는, 예, 동화 중에는, 동화 애니메이션 중에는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활용을 해보시고요. 우리는 당장 Berenstain Bears를 바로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까이유를 가지고 학습하는 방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